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몇 달 전에 결혼해서 품절녀가 된 초짜 아줌마예요. 보통 이맘때면 한창 남편이랑 깨복고 재밌게 살아야겠지만 저랑 남편은 요즘 다른 일로 정신없이 지내고 있어요. 곧 남편의 고향을 방문해야 하거든요. 매번 시댁에 갈 때마다 준비할 게 얼마나 많은지 진이 다 빠질 정도예요. 저희 시댁이 해외에 있기 때문이죠. 저는 외국인과 국제 결혼을 했거든요. 남편은 아프리카 대륙에 있는 케냐 사람이에요. 영화 라이언킹의 배경이 된 나라, 드넓은 세렝게티 초원이 있는 바로 그 나라죠. 요즘은 그래도 덜하지만 아직도 밖에 나가면 어르신들은 남편에게 다가와서 한국엔 돈 벌러 왔냐고 묻곤 해요. 아프리카에 대한 편견 섞인 발언들을 하기도 하고요. 흑인들도 피부톤이 다 다른데 제 남편은 정말 검은색에 가까운 검은 톤이거든요. 누가 봐도 정말 아프리카 사람이죠. 그렇다 보니 바깥에 나가면 제 남편을 돌아보는 사람이 한두 명은 꼭 있어요. 몇몇 사람들은 인종차별적인 발언도 해요. 당사자도 아닌 제가 들어도 화가 나는 말이었지만 남편은 웃어넘기곤 했어요. 괜찮아. 그래도 나는 당신이랑 한국에 사는 게 행복하니까. 남편의 그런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안쓰러웠지만 그렇다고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남편은 어릴 때부터 한국에 온 게 꿈이었대요. 그래서 학창시절에 공부도 열심히 했다더라고요. 그래야 장학금을 받고 한국에서 공부를 할 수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남편의 꿈은 저와 제 가족과도 연관이 있어요. 지금부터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한부모 가정에서 자랐어요. 엄마와 단 둘이 살았죠. 아빠가 있긴 했지만 실제로 아빠를 본 적은 없어요. 엄마는 종종 제게 아빠 사진을 보여주며 아빠 얘기를 해주었어요. 사진 속 아빠는 갓난아기였던 저를 안고 계셨어요. 너무 어릴 때라 기억은 안 나지만요. 어린 시절 친구들은 제게 너는 왜 아빠가 없냐고 묻곤 했어요. 솔직히 저도 그게 궁금했지만 그렇다고 엄마한테 물어보지는 않았어요. 아마도 저의 그런 질문이 엄마의 가슴을 아프게 만들 거라는 걸 본능적으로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6살 때였나? 유치원에서 가족 얼굴 그리기를 했어요. 저는 엄마랑 단 둘이 있는 그림을 그렸죠. 어쨌거나 제 옆에 있는 가족은 엄마가 유일했으니까요. 그날 처음으로 엄마한테 물었어요. 왜 우리는 아빠랑 같이 안 사냐고요. 아빠는 왜 날 만나러 오지 않냐고 말이죠. 엄마는 당황한 표정으로 뜸을 들이다가 조용히 말을 꺼내셨어요.
연수야, 아빠는 조금 먼 곳에 계셔. 아빠는 의사라서 환자를 돌봐야 하거든. 지금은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있고 치료가 다 끝나면 돌아오실 거야. 저는 엄마의 말을 철석같이 믿었어요. 엄마는 아빠가 하얀 가운을 입고 있는 사진도 보여주었어요. 사진 속 아빠는 정말 하얀 가운을 입고 웃고 계셨어요. 저는 그 사진을 유치원에 가지고 가서 친구들에게 자랑하며 보여주었어요. 비록 사진 속 아빠였지만 나에게도 아빠가 있다는 걸 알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유치원을 졸업하고 초등학교에 가서도 하얀 가운 입은 아빠의 모습이 담긴 사진을 늘 소중히 간직했어요. 누가 물어보면 사진을 보여주며 아빠는 먼 곳에서 일하고 있다고 얘기했어요. 어릴 땐 엄마 말만 믿고 아빠가 멋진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살았지만 나이를 먹어갈수록 그 효과는 사라져갔어요. 오히려 제 스스로가 의문을 가지기 시작한 거예요. 엄마가 아빠 사진을 보여준 걸 보면 아빠가 있는 건 분명한데 아빠는 단 한 번도 전화를 하거나 편지조차 보내지 않았거든요. 마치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사람처럼요. 그 의문들은 사춘기가 되고서야 터지고 말았어요. 그때 엄마랑도 많이 다투었죠. 사소한 것에도 괜히 짜증이 났거든요. 그날도 엄마랑 싸우던 중이었어요. 저는 하지 말아야 할 말까지 해버렸어요. 엄마도 나한테 거짓말 했잖아. 나 아빠 있다는 거 거짓말이지? 지금까지 나 속인 거지? 엄마랑 할머니 할아버지가 거짓말하는 거잖아. 말해. 왜 말을 못해? 그 말을 들은 엄마는 놀란 얼굴로 그 자리에 굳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너 어디서 그런 얘기를 들은 거야? 누가 너한테 아빠 없는 애라고 그래? 누가 그러긴 뭘 누가 그래? 누가 봐도 뻔한 거잖아. 증거라고는 고작 사진 몇 장이 다잖아. 그거 꾸미려고 들면 얼마든지 꾸며. 있다면 왜 내 앞에 안 나타나는데? 올 수 없다면 전화를 하든 그것도 아니면 편지라도 한 장 쓸 수 있는 거잖아. 그런데 지금껏 아무것도 없었어. 아빠가 정말 존재한다면 내 앞에 안 나타날 리 없어. 없는 거야. 내 말 맞지? 저는 울면서 그렇게 말을 했고 엄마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다가와 저를 안아주었어요. 뿌리치려고 했지만 엄마는 저를 단단히 끌어안고는 흐느껴 울었어요. 연수야, 사진 속 그 사람 네 아빠 맞아. 그리고 아빠가 너한테 연락하지 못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야. 엄마도 아빠 연락 못 받은 지 오래됐어. 그치만 엄마는 아빠 믿어.
솔직히 놀랐어요. 그래도 엄마는 뭐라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제게 아빠 얘기를 해준 사람은 엄마니까요. 그날 엄마랑 같이 껴안고 울면서 저는 사춘기의 터널을 빠져나왔어요. 그 후로 저는 아빠의 존재에 대해서 더 이상 의문을 가지지 않았어요. 제게 그렇게 말한 엄마의 목소리에서 확신을 느꼈거든요. 아빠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면 살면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한 번은 찾아올 거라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기로 다짐했어요. 제가 아는 아빠는 젊은 시절에 멈춰있는 사진 속 얼굴과 의사라는 직업뿐이었죠. 그래서 아빠처럼 의사가 되려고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적성면이나 체력면이나 저는 의사를 할 깜냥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적성이 맞는 학과를 고르다가 경영학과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국제 비즈니스 쪽 공부를 하려고요. 남들 못지않게 열심히 공부한 덕분에 교환학생으로 캐나다에서 1년 동안 공부를 할 수 있었어요. 대학을 졸업한 직후에 바로 취업을 할 수 있었고요. 제가 취업한 곳은 외국 계열 회사였어요. 첫 출근 날 엄마는 눈물을 글썽였어요. 아마도 아빠 없이 자란 제가 다른 집 아이들만큼 잘 자라준 것에 대한 고마움과 미안함 때문이라고 짐작해요. 당신 혼자 눈물로 키운 딸이 자라서 어엿한 직장인이 되었다는 것에 대한 뿌듯함일 수도 있고요. 당시 저는 아빠를 만날 수 있다는 생각은 가슴에 묻어둔 상태였어요. 아마도 영영 못 만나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막연한 기대를 품고 있다가 좌절하게 되는 일을 겪게 될까봐 지레 겁을 먹었던 탓인지도 모르죠. 그래서 일어나지 않을지도 모르는 일에 희망을 걸고 있기보다는 제 옆에 있는 엄마만 생각하기로 마음을 잡았어요. 엄마는 여자 몸으로 홀로 저를 온전히 키워낸 제 인생 최고의 부모님이니까요. 신입사원들이 다들 그렇듯 하루하루가 충격과 헛발질의 연속이었어요. 대학에서 배운 건 그저 활자일 뿐이었고 실전은 또 다른 강의의 시작 같았거든요. 그렇게 한 달을 버티며 보내자 드디어 급여 통장에 첫 월급이 들어왔어요. 저는 월급을 몽땅 찾아서 엄마한테 드렸어요. 처음에는 한사코 거절을 하던 엄마는 눈물을 글썽이며 받아주셨어요. 물론 이후에 차비며 통신비며 식대까지 엄마한테 고스란히 받게 되었지만요. 그렇게 저는 몇 년 동안 열심히 회사 생활을 했어요. 운 좋게 어느 정도 성과도 내서 꽤 굵직한 프로젝트에도 참여할 수 있었죠. 그렇게 회사 내에서 입지를 탄탄히 다져가던 어느 날이었어요. 제 인생에 제동을 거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죠.
당시 저는 면허가 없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해 출퇴근을 했어요. 그날 아침에는 정말 드물게 늦잠을 잔 날이었죠. 알람이 꺼진 걸 모르고 계속 잔 거예요. 아침은 고사하고 대충 씻고 정신없이 옷을 갈아입고 집에서 나왔죠. 버스 정류장에 갔더니 전광판에 제가 타야 할 버스가 10분 뒤에나 온다고 뜨더라고요. 결국 큰맘 먹고 택시를 타기로 했죠. 택시비가 아깝기는 했지만 아침 회의에 늦지 않으려면 어쩔 수 없었어요. 저는 기사님께 최대한 빨리 가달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그런데 그게 화근이었던 걸까요? 기사님은 제 사정을 고려해 신호를 위반하면서까지 택시를 몰았고 그러다 횡단보도로 뛰어드는 아이를 피하려다 전봇대를 박아버렸어요. 엄청난 충격과 함께 제 몸이 앞으로 쏠리면서 의자에 강하게 부딪혔어요. 너무 놀라고 충격을 받아서 처음에는 아프다는 느낌도 들지 않더라고요. 실눈을 뜨고 보니 기사님은 정신을 잃은 상태로 핸들에 고개를 박고 계셨고 찌그러진 보닛 틈으로 쉼없이 연기가 피어오르더라고요. 그 순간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누군가 신고를 하는 소리도 들렸죠. 한 10분 정도 지나자 앰뷸런스 사이렌이 들려왔어요. 저는 그때까지도 의식은 있었어요. 구급대원들이 달려들어 기사님을 먼저 옮겨가고 제게 정신이 드냐고 묻더군요. 간신히 대답을 한 저는 들것에 실려 병원으로 옮겨졌어요. 병원 도착 전에 의식 잃으면 죽을 것 같아서 진짜 정신 똑바로 차리려고 했었어요. 그리고 응급실 자동문 열리고 들어가는 순간 의식을 잃고 말았죠. 그 순간 마지막으로 든 생각은 당연히 엄마였어요. 내가 이대로 죽으면 엄마한테 너무 죄송할 것 같더라고요. 저 하나 키우느라 희생하며 살아오신 엄마한테 고통을 주고 싶지 않았거든요. 효도는 못할 망정 부모에 앞서 세상을 떠나는 불효는 정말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죽고 싶지 않다는 말을 되뇌었죠. 눈을 떠보니 하얀 천장이 보였고 고개를 살짝 드니 간호사가 다가왔어요. 정신이 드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힘겹게 제 이름을 말했어요. 수술 잘 끝났어요. 보호자 불러올게요. 그 말을 듣고 나니 제가 살았다는 실감이 나더라고요. 안도감에 취해 엄마를 기다리는데 제 머리 위로 누군가 불쑥 얼굴을 내밀더라고요. 하마터면 소리를 지를 뻔했어요. 제 머리 위 그 사람은 새까만 피부를 한 흑인이었거든요. 그 흑인은 새하얀 이빨이 드러나도록 환히 웃으며 말했어요. 괜찮아요. 수술은 잘 되었어요. 그리고 택시 기사님도 살아있으니 걱정 마세요. 아, 소지품은 전부 다 챙겨서 잘 보관하고 있으니까 일반 병실로 옮기면 찾아가세요.
너무나도 능숙한 한국어에 어안이 벙벙했어요. 물론 발음이 좀 어설프긴 했지만 대화를 나누는 데는 문제가 없는 수준이었죠. 그때 엄마 목소리가 들렸어요. 연수야! 울면서 달려온 엄마는 울어서 퉁퉁 부은 얼굴로 제 손을 덥석 잡고는 다행이라는 말을 연발하셨어요. 그리고는 다리에 힘이 풀리셨는지 휘청하시더라고요. 저는 애써 웃으며 걱정 말라고 말했어요. 수술도 잘 됐으니 금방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말이죠. 제가 늦잠을 자는 바람에 기사님한테 과속을 부탁한 게 잘못이었다고요. 그제야 엄마는 온전히 엄마의 모습으로 돌아와 저를 나무라셨어요. 연수 너 엄마 이렇게 걱정시킬 거야? 엄마가 너 때문에 마음을 놓을 수가 없어. 이래서는 너 시집도 못 보내겠다. 아휴, 죽다 살아났더니 얼굴 보자마자 벌써부터 시집 타령이야? 이제 취직했는데 결혼은 무슨. 혹시 우리 현숙 씨 머릿속엔 이미 손자 손녀까지 등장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그렇게 엄마랑 실없는 소리를 하며 웃고 떠들다 보니 내가 진짜 살았구나 하는 안도감이 몰려왔어요. 그런데 그 순간 엄마가 엄마야 하고 소리를 지르면서 몸을 웅크렸어요. 옆에 서 있던 흑인 의사 선생님을 보고 놀란 거였죠. 이내 민망했던지 엄마는 당황하며 I'm sorry를 연발하며 사과를 했어요. 흑인 의사 선생님이 기분 상했을까봐 걱정하셨던 거였죠. 그런데 그 순간 저와 엄마는 당황하고 말았어요. 바로 의사 선생님의 커다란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이게 울 정도의 일인가 싶기도 했지만 어쨌든 엄마의 실수가 분명했기에 저는 엄마를 손가락으로 찔렀어요. 어서 사과하라는 의미로요. 엄마는 연신 I'm sorry를 연발했죠. 결국 저까지 나서서 사과를 했고요. 선생님, 정말 죄송해요. 엄마가 저 때문에 놀란 상태에 갑자기 외국분까지 보셔서 당황했었나 봐요. 나쁜 의도로 그러신 건 아니에요. 그러자 의사 선생님은 그래서 운 게 아니라며 오히려 사과를 하더군요. 자기가 아는 사람 이름과 같아서 그 사람이 생각나 잠시 울컥했던 거라고요. 그러면서 저희 엄마를 보며 물었어요. 아주머니가 현숙이에요? 미세스 현숙? 엄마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가 아는 미스터 민우의 아내도 현숙이에요. 그래서 눈물이 났어요. 그 순간 엄마는 눈이 동그랗게 커지더니 두 손으로 입을 틀어 막았어요. 그리고는 두 손을 파르르 떨었죠. 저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엄마한테서 시선을 뗄 수가 없었어요. 엄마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지금 민우라고 했어요? 당신이 어떻게 우리의 아빠 이름을 알아요? 어떻게, 어떻게 알아요? 그 사람 지금 어디 있어요? 엄마의 물음에 그 선생님은 잠시 말을 잇지 못하고 멍한 표정이 되었어요.
미스터 민우는 날 살려준 사람이에요. 그리고는 지갑을 꺼내 사진 한 장을 내밀었어요. 사진을 받아든 엄마는 사진을 보자마자 눈물을 흘리며 그대로 주저앉았어요. 그 모습을 본 간호사가 달려와 엄마를 일으켜 세우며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된다고 데리고 나갔어요. 의사 선생님도 엄마를 뒤따라 나갔고요. 덩그러니 혼자 남은 저는 도대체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상황인지 애를 태울 수밖에 없었고요. 제가 사건의 전말을 들은 건 일반 병실로 이동한 뒤였어요. 엄마, 설명 좀 해봐. 어떻게 된 일이야? 이 선생님하고는 아는 사이야? 엄마는 선생님이 보여준 사진을 제게 보여주었어요. 사진 속에는 젊은 남자가 커다란 나무 아래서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그 사진은 바로 제가 어릴 때부터 수없이 봐왔던 아빠의 사진이었어요. 20대에 머물러 있는 아빠의 모습이요. 연수야, 아빠는 아프리카에서 선교활동을 하던 의사였는데 엄마랑은 봉사활동을 하다가 만났어. 너를 임신하기 전까지는 엄마도 아빠랑 같이 아프리카에 있었어. 거기서는 아무래도 아이를 낳는 게 힘들 것 같아서 너를 임신한 채 엄마만 한국으로 돌아온 거야. 아빠는 내가 태어나고도 아프리카에 머물면서 의료봉사를 했어. 한동안 한국과 아프리카를 오고 가며 생활을 했는데 거리도 멀고 항공료도 비싸서 자주 오지는 못했어. 한국에 있을 때만큼은 한순간도 연수 널 손에서 놓은 적이 없을 정도였어. 아프리카로 돌아가는 날이면 아빠는 널 안은 채 한참을 내 얼굴만 바라봤어. 출국장으로 들어가는 순간까지도 말이야. 그러다 네가 4살이 되었을 때 아빠랑 같이 일하던 선교사님이 혼자 한국으로 돌아오셨어. 그리고 그러시더라. 아빠가 있던 지역에서 부족 간 내전이 일어났는데 그 싸움에 휘말려 아빠가 사고로 사망했다고 말이야. 불에 타서 시신도 수습할 수도 없었대. 미안해, 연수야. 엄마가 거짓말을 해서. 엄만 네게 아빠가 어딘가에 살아있다는 희망을 주고 싶었어. 엄마도 그렇게 생각하고 싶었고. 그래서 너한테 사실을 말할 수 없었어. 정말 미안해, 연수야. 솔직히 크게 놀라지는 않았어요. 어느 순간부터 저는 아빠의 죽음을 감지하고 있었거든요. 차라리 지금이라도 엄마를 통해 사실을 전해들을 수 있어서 다행이다 싶었어요. 그런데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의사 선생님이 제게 다가와 고개를 숙이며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라고요. 눈물을 흘리면서요. 이건 또 무슨 상황인가 싶었죠.
나는 그때 7살이었어요. 창과 칼을 들고 사람들이 쫓아올 때 나는 숨어 있었어요. 미스터 민우 선생님이 나를 구해줬고 날 숨겨주고 자긴 곧 온다고 나가셨어요. 그런데 곧 폭발 소리가 들렸고 내가 나갔을 때는 이미 선생님은 사라졌어요. 나를 살리다가 민우 선생님이 죽었어요. 나 때문이에요. 미안해요. 선생님은 어깨를 떨며 오열을 했어요. 선생님의 말을 듣고 나니 왠지 모르게 가슴이 뜨거워지더라고요. 내 아빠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러웠어요. 내가 그렇게 멋진 사람의 딸이라는 게 자랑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손을 잡고 말해주었죠. 선생님 탓이 아니에요. 선생님은 선생님의 몫의 인생을 산 거고 우리 아빠는 아빠 몫의 인생을 산 거예요. 우리 아빠를 기억해줘서 고마워요. 그러자 선생님은 눈물 가득한 눈으로 저를 바라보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어쩌면 이 남자는 아빠가 제게 보낸 편지가 아닐까 생각했어요. 자신을 애타게 기다리는 딸에게 안부를 전하는 심정으로 보낸 사람이라고요. 그제야 그동안 가슴을 누르고 있던 무언가가 빠져나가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리고는 그 어느 때보다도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울먹이던 선생님은 눈물을 닦으며 말을 이어갔어요. 민우 선생님이 우리에게 준 사랑과 헌신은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그래서 저도 선생님처럼 되고 싶어서 의사가 됐어요. 제가 이렇게 한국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민우 선생님 덕분이에요. 선생님은 나와 내 동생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후원 단체와 연결해 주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가족을 만나고 싶었어요. 선생님은 안 계시지만 대신 고맙다고 인사하려고요. 그래서 이름을 외우고 있었어요. 연수, 현숙. 매일같이 외웠어요. 기적처럼 이렇게 만났잖아요. 믿을 수가 없어요. 이것도 민우 선생님이 도와주었다고 생각해요. 현숙, 연수, 고마워요. 아주 많이 고마워요. 낯선 의사 선생님 덕분에 엄마와 저는 늘 가슴에 담고 있던 아빠를 새삼 느낄 수 있었어요. 얼마 뒤 소식을 듣고 찾아온 할아버지, 할머니도 제게 사과를 하셨어요. 손녀딸에게 아들의 죽음을 알리는 게 너무 힘들었다고요. 그리고는 의사 선생님을 만나 아빠 얘기를 물으셨죠. 선생님은 세세한 일 하나까지 자세히 전하려고 애를 썼어요. 그 덕분에 할머니, 할아버지께서는 울기도 많이 우셨고 자신의 아들이 얼마나 훌륭한 일을 했는지 알 수 있었죠. 집으로 돌아가시는 두 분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번졌고요. 그 후로 저는 그 의사 선생님께 치료를 받으면서 아빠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 있었어요. 선생님이 가지고 있던 아빠의 사진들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짐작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의사 선생님은 지금의 제 남편이 되었어요. 저는 제 남편을 하늘에서 아빠가 저를 위해 보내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더 보듬고 아끼며 평생 살아가려고 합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 아빠를 만나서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주변에 기적과 같은 좋은 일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